그녀는 사랑보다 먼저 정치로 선택된 여인이었습니다. 조선 태종의 후궁, 그리고 권문세족 안동 권씨의 딸 의빈 권씨입니다. 그녀의 가문은 성균학정 권홍과 고려말 대학자 이제현의 외손녀로 조선 초 권세가들의 중심이었죠. 그 위세는 왕비 원경왕후의 민씨 가문에 버금가는 집안이었습니다. 태종은 강력해진 민씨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권씨를 후궁으로 들입니다. 1402년 정식 가례를 추진했지만 왕비의 반발과 정종의 만류로 무산. 그러나 태종은 포기하지 않고 그녀를 정의궁주로 책봉하며 궁궐 안에 따로 누각과 연못을 지어줍니다. 명나라 황제의 후궁 현비 권씨와 혈연이 이어지는 집안, 명나라 사신들은 직접 그녀에게 예물을 전했습니다. 권씨는 조용했지만 분명히 궁궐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태종 사후 머리를 깎고 출가합니다. 유교가 지배하던 조선에서 왕의 여인이 비구니가 된다는 건 파격이었습니다. 자신의 궁을 불당으로 바꾸고 불경을 외우며 태종과 어린 딸의 명복을 빕니다. 그녀를 따라 다른 후궁들까지 삭발하며 출가했고 조정은 크게 흔들렸지만 세종은 그녀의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녀가 조성한 불상은 지금도 영주 흑석사에 남아 국보 제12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의빈 권씨. 그녀는 단순한 후궁이 아니라 조선의 권력과 신념 사이에서 자신만의 길을 택한 여인이었습니다.